안녕하세요, 뚜껑입니다. 다들 낚시 열심히 하고 계시죠? 낚시의 납품에서 새로 나온 수정구의 소환 티켓, 그리고 장비 각인석 선택 상자 이외에도 여러가지 성장 아이템들을 3등급과 4등급 어종에 1일 납품으로 획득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3등급과 4등급의 어종을 매일 5마리와 1마리씩 포획하여야 하고, 4등급의 어종인 실러캔스와 백상아리의 스팟도 추가로 알려드리고 매일 낚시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에스타바니아의 낚시용품 판매상인 로이드에게 가면 이렇게 어종을 납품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포획한 물고기로 납품을 할 수가 있죠. 백상아리는 각인석 선택상자 100개, 그리고 실러캔스는 수정구 소환 쿠폰을 3장이나 줍니다. 4등급 실러캔스와 백상아리는 1일 1회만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요. 현재 에피소드가 22일 남았으니 3장씩 소환 쿠폰을 매일 획득한다고 계산하면 66회의 수정구 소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실러캔스는 매일 납품하기 위해 꼭 한 마리씩 잡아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외에도 3등급 어종을 한 개 납품할 때 해마는 이렇게 백금주화 2개, 그리고 돌돔은 흑마법 결정 5개, 그리고 참다랑어는 오브원석 20개를 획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철갑상어는 한 마리당 젤리보트 1개를 획득할 수 있으며 각 어종별로 5회까지 1일 납품이 가능합니다. 납품 보상을 확인하시려면 지금 보이는 표를 저장해 주셨다가 확인하셔도 되고요. 뚜껑TV 구독자 커뮤니티에 게시글로 올려놨으니 그곳에서 확인하셔도 됩니다. 일단 납품 보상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실러캔스의 수정구 소환 쿠폰 3장입니다. 아시다시피 실러캔스는 스팟이 두 군데입니다. 한 곳은 오염된 해안, 그리고 나머지 한 곳은 이렇게 동부 해안의 신전 모양의 위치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곳의 스팟 중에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3등급의 물고기도 1일 5회까지 납품 보상이 있으므로 3등급 물고기 중에 해마는 오염된 해안에서 잡히며 돌돔은 지금 서있는 동부 해안에서 잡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낚시를 할지 둘 중에 고르셔야 합니다. 해마를 납품하고 받을 수 있는 백금주화는 2개에 4,000 골드, 따라서 5회 납품 시 1일 2만 골드까지 획득할 수 있고, 돌돔은 흑마법 결정을 5개 주므로 5회 납품 시 1일 25개의 흑마법 결정을 획득할 수 있으므로 골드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오염된 해안에서 실러캔스를 낚으며 해마를 같이 획득하시면 되겠고, 흑마법 결정이 더 필요하신 분이라면 동부 해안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렇게 에피소드에 들어가셔서 낚시 도감에 가시면 대여 도감에서 보상을 획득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저는 동부 해안에서 이 돌돔과 실러캔스를 같이 낚으면서 흑마법 결정을 모으다가 이 돌돔의 특대 도감까지 모두 달성이 되고 나면 오염된 해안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해마의 도감까지 챙겨가며 낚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상황에 맞게 자신이 원하는 스팟을 정해서 낚시를 꾸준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상아리도 매일 납품으로 각인석 선택상자 100개를 획득할 수 있으므로 백상아리 또한 프리츠몰에서 이 먼바다 쪽에서 낚시를 하시면서 이렇게 백상아리와 동시에 참다랑어까지 낚으셔서 오브 원석까지 납품으로 획득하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유가 되는 분이라면 철갑상어도 에스타바니아 낚시터에서 잡으셔서 젤리보틀도 매일 5개까지 획득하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리고 낚시용 미끼는 4등급 미끼 사용 유무에 따라 확률 차이가 아주 미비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낚시하실 때 이 낚시용 일반 미끼 사용하셔도 4등급 물고기 잘 나오니까 4등급 미끼 다 쓰셨다고 낚시 그만하지 마시고 일반 미끼로 계속 낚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뚜껑TV 구독자 커뮤니티 게시글로 새롭게 알게 되는 팁들 이렇게 공유 중이니 구독하시면 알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